서비스들이 대부분 디지털로 바뀌다 보니 디지털을 활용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 편리함을 누리지만 반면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오히려 편의성을 박탈당하게 되는 디지털 격차가 커지고 있다. 사회적으로 부유하고 정보 접근성이 높은 사람들은 훨씬 빠르게 트렌드를 읽고 첨단 기기를 사용하거나 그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되지만 빈익빈 부익부로 디지털 소외 계층에 대한 양극화가 더욱 심해지는 문제도 생긴다. 실제로 변화하는 기술을 받아들이거나 첨단 제품을 살 때 큰 스트레스를 겪는다고 호소하는 소비자들도 적지 않다. 그렇다 보니 이러한 디지털 양극화의 해소 방안에 대한 사회적인 고민들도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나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아날로그를 확대하는 것은 디지털화를 결코 막을 수 없다. 지금은 반대로 디지털을 어떻게 우리 삶에 잘 받아들일 것인지를 고민해야 하는 시점이다. 고도의 디지털화가 오히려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는 방안이 될 수도 있다. 일단 고령자들에 대한 지속적인 교육이 이루어지는 것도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 기술 자체가 고도화되면서 동시에 사용하기 쉬워져야 한다. 누구나 직관적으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라면 기술을 사용하는 데 있어 진입 장벽이 낮아질 뿐 아니라 기존에 존재하는 어려움을 해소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다. 예를 들어 냉장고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목소리로 안내받을 수 있다면 시각장애인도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된다. 디지털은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사람에게만 유용한 것이 아니라 이제 사회 전반에 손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 코로나19로 인한 사회적 거리두기는 우리 사회의 디지털화에 더욱 박차를 가했다. 사람들은 집에서 앱으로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줌으로 화상회의를 하고 또 아이들은 온라인으로 수업을 듣는 등 디지털을 바탕으로 한 라이프 스타일에 익숙해질 수밖에 없다. 야외 활동을 자주 하다 보니 집에서 하는 홈트레이닝이 인기를 끌면서 온라인상으로 트레이너를 만나고 메시지를 코칭받기도 한다. 앞으로는 키오스크가 있는 패스트푸드가 가게나 모바일로 업무 처리를 하는 은행뿐 아니라 필수적인 생활이나 건강과 직결된 분야들 역시 디지털을 활용하게 될 것이다. 그러한 변화 속에서 디지털을 어떻게 더 적절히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 새로운 고민과 발전이 이어지고 있다. 부유할수록 첨단 기기나 더 좋은 제품을 사용하는데 과연 이러한 경험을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까? 나 역시 오랫동안 미술과 심리치료를 담당해온 사람으로서 기계적이지 않고 인간을 위해 쓰이는 진심 어린 기술을 어떻게 만들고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해왔다. 의료 분야에서 이러한 디지털 격차나 양극화를 해소해 줄 수 있는 하나의 방안으로 기대되는 것이 바로 디지털 치료제다. 디지털 치료제는 알약 등 저분자 화합물을 뜻하는 1세대 치료제, 항체, 단백질 등 생물 제제를 뜻하는 2세대 치료제에 이어 새로운 3세대 치료제로 등장했다. 디지털 치료제라는 개념이 아직도 생소하다 보니 먹는 디지털이라는 뜻인가 하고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디지털 치료제는 쉽게 말해 머리로 먹는 약이라고 할 수 있다. 디지털 치료제에도 종류가 다양하지만 현재 가장 흔하게 연구되고 있는 보급 유형을 쉽게 설명드리면 스마트워치처럼 곁에서 헬스케어를 도와주는 일종의 개인 주치의와 비슷하다.
보통 어디가 불편해서 병원에 내원을 해 처방을 받으면 몇 주, 몇 달 뒤에 다시 병원에 와서 상태를 체크하기까지 본인이 해야 하는데 일종의 숙제가 있다. 건강한 식사를 챙겨 먹고 약을 제때 먹고 또 적당한 운동을 하는 등 치료를 위해 필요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한다. 심리적으로는 이를 내가 인식하고 행동하여 변화를 생기는 인지행동치료라고 한다. 디지털 치료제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이와 같은 복약 치료나 행동치료 등을 도와줄 수 있고 물론 그 자체가 독립적인 치료의 기능을 하기도 한다. 디지털 치료제는 구체적으로 앱이나 VR, 게임 등 소프트웨어를 뜻하는데 이를 통해 건강뿐 아니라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특별히 어떤 질병으로 구분되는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일상적인 스트레스나 불안, 우울감을 느낄 때 이를 완화시켜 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것이다. 즉 디지털 헬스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으면 누구나 그 혜택을 볼 수 있다. 우리나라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사람의 비중이 95%에 이른다고 한다. 디지털 치료제에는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데 스마트폰은 누구나 사용하고 또 언제나 소지하고 있는 기기다. 그만큼 누구나 손쉽게 디지털 치료제를 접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보통 특정한 기술이나 환경을 누리기 위해 그 장소에 직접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디지털 헬스는 지역적 차별도 없고 금액도 저렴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어 소외 계층도 더 쉽게 혜택을 누릴 수 있다. 앞으로 디지털 치료제는 양극화나 소외계층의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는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4차 산업혁명 시대 개인 주치 코로나 자가 진단 앱.